안녕하세요. 현명한 시니어들의 모임 다이아 시니어 클럽입니다. 스마트폰에 나침반, 수평계, 길이 측정기, 각도기 등등 많은 기능이 있는 거 알고 계신가요? 오늘 알려드릴 이거 하나만 알고 있으시면 복잡하게 이것저것 하실 필요 없이 수많은 기능들을 무료로 한 번에 쓰실 수 있습니다. 주목해주세요. 혹시 백만 원이 넘는 스마트폰사서 전화만 하고 계신가요? 스마트폰 배우고 싶은데 어디서 배워야 할지 모르시겠죠? 저희 다이아 시니어 클럽 채널을 구독하시고 무료로 알려드리는 스마트폰 배우기 영상들을 시청하세요. 돈 내야 하는 방법은 절대 알려드리지 않습니다. 모두 완전 무료이니 안심하시고 비싼 스마트폰 마음껏 써먹으세요. 스마트폰 관련하여 궁금한 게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 달아주세요. 이 영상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해주세요. 천천히 따라 해보시고 일시정지 하시면서 보셔도 되고 앞으로 돌려보시면서 보셔도 됩니다. 제가 누르세요, 키세요 라고 말할 때만 누르시면 됩니다. 다른 거 누르지 마세요. 괜히 이상한 화면으로 가버릴 수도 있으니까요. 지금부터 오늘의 주제 시작하겠습니다. 핸드폰을 가로로 돌려서 보시면 편하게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일단 여기 밑에 모든 어플을 볼 수 있는 앱스로 눌러주세요. 그러면 많이 나오는데 이렇게 오른쪽으로 넘기셔도 되고 왼쪽으로 넘기셔도 되고 찾아보시면 여기 하얀색으로 플레이스토어라고 써 있는 게 보이실 겁니다. 없으신 분들은 여기 구글이라고 있는 곳을 눌러주시면 여기 안에 있을 수도 있어요. 네, 그렇게 플레이스토어라는 걸 찾으셨으면 요거 한번 눌러주세요. 그럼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요. 여기 밑에 검색이라고 돼 있는 부분 눌러주세요. 그럼 요런 화면에서 여기 위쪽에, 위쪽에 앱 및 게임 검색이라고 돼 있는 부분을 누르시면 이렇게 키보드가 나옵니다.
여기서 도구 상자 이렇게 검색해 볼게요. 여기 나온 부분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나오는데 어, 이 도구 상자가 유료 버전도 있는데 우리는 오늘 무료 버전으로 다운받아 볼 거예요. 무료 버전. 네. 여기 이 부분을 눌러주세요. 이렇게 나오고요. 여기 설치, 설치 눌러주시면 이런 식으로 설치가 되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설치가 다 됐다라고 나오면은 여기 맨 밑에 뒤로 가기 버튼을 쭉 누르셔서 계속 누르셔 연타를 하셔가지고 처음 화면으로 돌아가 볼게요. 네, 그럼 이렇게 처음 화면으로 돌아갈 수 있고요. 여기 다시 앱스라고 돼 있는 데를 누르시면 오른쪽으로 넘기시다 보면 쭉 오른쪽으로 넘기시다 보면 이렇게 설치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어요. 도구 상자 한번 눌러 볼게요. 네, 그럼 이렇게 권한, 권한 요청이라고 해서 글이 막 많이 나왔는데 요거 밑에 권한 확인 눌러주세요. 그러면 도구 상자에서 사진을 촬영하고 동영상을 녹화하도록 허용하시겠습니까? 이렇게 나오는데 항상 모든 어플리케이션 쓰실 때는 이렇게 이 권한을 물어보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앱 사용 중에만 허용이라는 부분이 있으면 이걸 눌러주시면 되고, 만약에 앱 사용 중에만 허용이 없으신 경우에는 허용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번엔 앱 사용 중에만 허용이 있으니까 앱 사용 중에만 허용을 눌러볼게요. 이번에도 앱 사용 중에만 허용이 나왔죠. 앱 사용 중에만 허용 눌러줄게요. 앱 사용 중에만 허용 눌러주겠습니다.
네, 그러면 요렇게 어, 이런 화면이 나오는 걸 보실 수 있는데, 제가 처음 설명했던 것처럼 여러 가지 기능들이 많이 있어요. 그 중에 요거를 다 설명드리기에는 시간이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어, 여러분들이 좀 자주 쓰실 법한 기능들만 추려서 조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순서대로 여기 보시면 나침반이 있는데요. 나침반 한번 눌러볼게요. 그러면 위치 정보 사용 동의 이렇게 나오고 있죠. 이 어플에서 항상 이제 여러분들의 스마트폰의 보안을 위해서 권한 요청을 하게 돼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허용하셔도 문제 없습니다. 여기 확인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 눌러줄게요. 그럼 이렇게 나침반이 나오는 걸 보실 수 있는데, 어, 여러분이 핸드폰을 들고 계실 때 보통 이렇게 세로로 들고 계실 텐데요. 이런 나침반이나 어, 다른 또 센서들을 이용하는 기능들은 이렇게 세워서 하시면은 이 정확도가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이렇게 사진에 보이시는 것처럼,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평평한 바닥에다가 올려놓고 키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핸드폰을 이렇게 돌려보면 방향대로 얘가 가르쳐주는 걸 볼 수가 있어요. 네. 나침반은 요 정도 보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 위쪽에 뒤로 가기 화살표 눌러가지고 뒷 화면으로 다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수평계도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수평계 눌러볼게요. 초록 색깔. 그럼 이렇게 나오는데, 이게 평평한 바닥에 올려놓으시면 이런 식으로 이 동그라미가 빨간색으로 돼 있는 거 보이시죠? 이러면 수평이 맞는다는 얘기예요. 만약에 이런 식으로 돼 있을 경우에는 수평이 안 맞다, 어딘가 삐뚤어져 있다, 뭐 이런 얘기가 될 수 있겠죠. 얘가 수평이 될 수 있도록 이렇게 놔주면은 수평이 된 것을 알려주는 그런 기능이 있습니다.
또 뒤로 가기 해서 다른 기능 또 알아볼게요. 어, 이번에는 길이 측정기 기능인데요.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파란색 길이 측정기. 자, 들어오시면은 어, 이렇게 화면을 더블 클릭하면 초기화됩니다. 이렇게 적혀 있는데, 어, 요거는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해서 오 센티미터짜리 물건을 쟀다, 길이를 쟀다 했는데, 그럼 다시 어떻게 초기화를 시키냐? 더블 클릭을 누르시면 이런 식으로 초기화가 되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길이를 측정하고자 하는 물체를 내 핸드폰 옆에다가 갖다 두시고 이런 식으로 해서 길이를 잴 수 있겠죠. 더블 클릭하면 초기화가 되고요. 네, 이 정도 알아보고 또 다른 기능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서 또 많이 쓰실 만한 게, 어, 보시면은 여기, 여기 단위 환산기라고 빨간색으로 돼 있는 거 있어요. 요거 한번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요. 어, 여러분이 예를 들어서, 어, 여기 이쪽에 있는 거를 이렇게 오-, 이쪽에 있는 거를 오른, 왼쪽에 있는 거를 오른쪽 단위로 바꿔준다. 이걸 지금 나타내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센티미터를 미터로 바꾸고 싶다. 센티미터인데 몇 미터인지 계산을 해야 되잖아요. 그 계산이 좀 헷갈리실 때 사용하실 수 있는 기능일 것 같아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천 센티미터는 몇 미터냐 했을 때 여기 오른쪽에, 여기는 제가 안 눌렀고 이 천 센티미터만 제가 입력을 했는데 오른쪽에 십 미터라고 얘가 자동으로 표현을 해줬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길이라고 돼 있는데 만약에 길이 말고 내가 예를 들어서 평수 같은 걸 계산하고 싶다 그러면은 여기 파란색 길이라고 써져 있는 부분, 이 부분을 눌러서 이런 식으로 평수를 재려고 하면은 아마 넓이겠죠, 넓이?
네, 그래서 넓이라고 한다면 예를 들어서 음, 아, 평수를 재고 싶다. 근데 지금 보시면은 우리가 이전에 입력해놨던 천, 천이라는 숫자가 이미 들어가 있잖아요. 이거를 미리 지워 볼게요. 네. 그리고 평수를 계산할 때는 보통 평방미터인 경우가 많습니다. 아마 많이 보셨을 텐데요. 평방미터를 여기 오른쪽을 쭉 내려보시면 평 있죠. 몇 평인지 알고 싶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백 평방미터가 몇 평인지 알고 싶다. 그러면은 여기 백 이렇게 입력해 볼게요. 백 평방미터는 삼십 점 이사 얼마 얼마 평입니다. 그럼 백 평방미터는 삼십 평 정도 되는, 된다는 얘기인 겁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이제 단위를 헷갈리실 때 그럴 때 사용하실 수 있는 기능이겠죠. 다른 거 복잡한 거 많은데 어, 다른 거 복잡한 거 기억하지 마시고 이 정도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또 다른 기능을 살펴보러 가겠습니다. 여기 손전등 기능도 있는데요. 혹시나 여러분 어, 이 후레쉬라고 하죠. 핸드폰 후레쉬 키, 킬 때 좀 헷갈리시는 분들은 여기에서도 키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한번 눌러보면 이게 지금 하얀 화면이 나왔는데 이 하얀 화면만으로도 어느 정도 이제 밝기를 확보하실 수가 있고, 자동으로 지금 화면에는 안 보이지만 제 핸드폰의 뒷면에 후레쉬가 켜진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활용하시면 되고요. 다시 뒤로 가서 다른 기능 하-, 살펴볼게요. 어, 또 뭐 계산기도 사용을 하실 수 있겠죠? 계산기. 계산기도 한번 눌러볼게요. 그래서 원래 우리가 쓰던 계산기처럼 뭐 오천 원 빼기 오백 원 해서 는 누르면 사천오백 원 이런 식으로 나오는 계산기 기능도 쓰실 수 있겠죠? 뒤로 가겠습니다.
시간이 많이 지나서 조금 빨리 설명하도록 할게요. 여기 돋보기 기능도 있는데요. 돋보기 기능도 한번 눌러보고요. 그럼 요렇게 카메라가 켜진 걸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여기서 손가락을 우리 확대하실 줄 아시죠? 이렇게 확대해 가지고 이런 식으로 돋보기처럼 쓰실 수 있는 그런 기능입니다. 축소는 어떻게 하냐? 그냥 화면에 손가락 두 개 대고 다시 축소하는 느낌으로 이렇게 하셔도 되고, 요 아래쪽에 보시면 반투명하게 이렇게 이 바가 있는 걸 보실 수 있는데요. 이 바를 움직이셔도 이렇게 확대 축소, 확대 축소가 가능합니다. 어둡다면 여기 번개 모양 눌러가지고 불도 켤 수 있겠죠? 확대, 불도 켜고. 네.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하시면 됩니다. 뒤로 돌아가겠습니다. 어, 그리고 요새, 어, 운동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 여기 보면은 이렇게 카운터도 있고 여기 스코어보드라는 것도 있거, 있거든요. 그래서 카운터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카운터는, 어, 예를 들어서 이제 오늘 우리 회원이 몇 명 왔는지 체크 같은 거 하실 때 이렇게 더하기를 누르시면 이렇게 올라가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그 어디, 어, 입장 같은 거 하실 때 보면은 누가 앞에 사람이 손에 뭘 들고 이렇게 딸깍딸깍 딸깍 하는 거 보신 적 있으실 텐데 그 역할을 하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렇게 하다가 어, 내가 실수했네? 한 명 실수했다 하면은 여기 빨간색 마이너스 있죠? 요거 눌러주시면 하나가 빠지겠죠? 플러스 플러스 하다가 어, 이제 다 왔어. 이제 초기화 할 거야. 여기 초기화라고 돼 있는 부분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영이라고 바뀌었죠. 네, 이런 기능이고요. 이전으로 넘어가고요. 이 스코어보드는, 어, 우리 진짜 그 탁구 같은 거 하실 때, 탁구 같은 거 하실 때, 어, 우리 팀이 일 점 냈다. 일 점. 여기 더하기 누르면은 올릴 수 있어요. 여기 이런 식으로 막 뭐가 떠 있는데 요거는 광고거든요. 이거를 누르시면 광고 화면으로 넘어가니까 괜히 손대지 마시고 그냥, 어, 조금 불편하더라도 어, 좀 넘어가는 부분으로 <laughs> 사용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이게 무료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광고를 올려서 이 사람들이 좀 수익을 가져가는, 네, 그런 구조라서 요거는 불편하셔도 좀 이해를 하고 넘어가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상대가 일 점 넣었다. 오른쪽 더하기를 눌러주면 되겠죠. 우리 팀이 넣었다. 왼쪽 더하기. 어, 실수했다. 여기 밑에 빨간색으로 또 빼기 있죠? 빼기, 빼기. 네, 이런 식으로 활용하시면 됩니다. 여기 초기화가 또 있죠. 초기화 눌러주시면 또 초기화가 되겠죠. 뒤로 가겠습니다. 어... 아, 이것도 있는데, 어, 최신 폰 이용하시는 분들은 이 큐알코드라는 거를 찍으실 때 그냥 카메라를 켜서 찍으시면 되는데, 어, 좀 옛날 핸드폰 기종을 쓰시는 분들은 카메라를 켜서는 큐알코드가 익히, 읽혀지지 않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는 여기 바코드라고 돼 있는 요 초록 색깔 요거 눌러가지고 또 카메라가 켜지는데 큐알코드를 요 네모 상자에 맞춰서 찍어주시면은 큐알코드도 읽을 수가 있습니다. 요새 큐알코드 쓰는 곳이 많아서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여기에 또 번개 모양 있죠? 번개 모양 누르면 당연히 불빛이 나오겠죠. 이런 식으로 쓰시면 됩니다. 어두운 환경일 때 큐알코드를 찍어야 된다. 불을 켜셔가지고 큐알코드를 읽어주시면 되겠죠. 이전으로 가겠습니다. 어... 네, 이 정도로 해서 오늘 이 도구상자 어플에 대한 내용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나 또 어, 이건 왜 안 해주세요? 저거는 왜 안 알려주세요? 하는 게 있으시다면 댓글에 남겨주시면 제가 어, 영상을 따로 만들던지 아니면 댓글로 알려드리던지 이렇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정보가 유용하셨다면 잊지 말고 이 영상 좋아요, 채널 구독 눌러주시고요. 반응이 좋으면 더 좋은 정보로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현명한 시니어 모임 다이아 시니어 클럽은 시니어 여러분이 멋진 여생을 더 의미 있고 즐겁게 살아가실 수 있도록 진심으로 응원하고 도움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봐요. 감사합니다.